서옥식 전 연합뉴스 편집국장님 발표가 있겠습니다.
이 실내에서는 모자를 벗는 것이 예절에 합당한데 <laughs> 저 머리가 많이 좀 빠져서 모자를 썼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패션이 근사합니다.
예. 예, 방금 어, 소개받은 서옥식입니다. 저는 그 언론사에 있을 때 한때 그 북한 부장을 좀 했고, 그 언론사 마치고 대학에서 한 십 년, 십일 년간 강의를 했습니다. 이 강의 과목은 주로, 어, 북한 정치 체제론, 그 다음에 사회주의 이데올로기론, 그 다음에 뭐 현대 정치 사상, 어, 국제정치 뭐 개설 이런 걸 주로 했는데, 예, 그런 것 때문에 오늘 뭐 제가 짧은 지식이지만 이 자리에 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 뭐 인터넷에 떠 있던데 보니까 북한 핵 미사일 개발의 원흉이 뭐 누구냐, 뭐 여러 사람이 거명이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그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그 다음에 이재명, 아, 김대중 대통령도 있습니다. 추미애, 유시민, 심상정, 송영길, 우상호, 정청래, 이해찬, 박지원, 한명숙, 정세균, 정동영, 정세현, 이종석, 임종석, 임동원, 백낙청, 강정구, 리영희, 어, 리영희 씨, 한상열, 김제동, 이런 사람입니다. 이 리영희 씨는 이미 그 작고를 하셨죠. 그 이런 분들의 그 고약한 발언들, 북한 핵을 용인하고 지지하고 옹호하고 이런 분들의 발언이 아주 고약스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발언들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그 최근에 그 북한의 그 김정은의 그 동향, 그 다음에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많은 그 북한 핵 개발을 위해서 뒷돈을 대줬는가, 이런 문제를 잠깐 언급하고 마칠까 합니다. 그 김정은은 작년 그 사월 이십오일 북한의 그 조선인민군 구십 주년 창설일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조선인민군 창설일 그 구십 주년 그 거짓말입니다.
김정은은 그 김일성이가 그 소위 한일, 아, 항일 투쟁을 하면서 천구백삼십이 년 반일 유격대를 결성하고 다시 이 년 후에 이것을 조선인민혁명군으로 개칭해서 백두산을 중심으로 해서 뭐 일본과 싸웠다는데 이건 완전히 거짓말입니다. 반일 유격대를 만든 적도 없고, 그 다음에 그 이 조선인민혁명군을 만든 적도 없습니다. 그건 가공의 군대고 전혀 존재하지 않는 군대입니다. 그런데 해방 이후 뭐 그런 것을 붙여가지고 만들었다고 하는 겁니다. 조선인민혁명군, 아닙니다. 조선인민군 창설 구십 주년이 작년 사월 이십오일이고, 어, 또 작년 그 구월 구일이 김일성이가 세웠다는 소위 조선, 어, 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그리고 김일성 정권 수립일, 그 구구절이라고 그러죠. 구구절 하루를 앞둔 구월 팔일, 어, 최고인민회의에서 이 자기들이 보유하고 있는 핵에 대해서 중대한 그 결심을 발표합니다. 첫째, 절대 핵은 포기할 수 없다. 포기할 수 없다. 그 다음, 핵을 남한을 위해서 쏘겠다. 전시 불문이고 평시에도 쏘겠다. 단과 조건이 있습니다. 자기들이 그 국익에, 어, 심대한 그 이, 이 테러를 받을 때 이게 평시에도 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을 쏘겠다. 절대 포기할 수 없다. 핵을 쏘겠다. 남한을 쏘겠다. 그리고 이걸 선제용으로, 선제 공격용으로 쏘겠다. 그리고 이것을 법제화했습니다. 그 이 법령에 그 제육 조에 그 오 개 항에 그 어떤 경우에 그 핵을 쏘아야 되는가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본다면은 과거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으로 이어지는 그 삼 대 정권에서 그 대통령을 비롯한 소위 종북 좌파들이 취한 모든 행동은 북한 핵을 용인하고 심지어 옹호, 지지, 찬양, 지원한 그런 결과가 되었습니다. 이 우리 국방과학연구원 그 발표에 의하면은 북한이 이천육 년 시월 구일 맨 처음 핵실험을 하고, 그 다음에 문재인 정권, 어, 들어서면서 첫해 이천십칠 년 구월 삼일 제육 차 핵실험을 하게 되면 그때까지 핵개발에 드는 비용을 최하 십육억, 아니, 십일억 달러에서 최고 십육억 달러로 이렇게 이 추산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김대중 노무현 정권에만 우리가 북한에 에, 준 돈만 해도 얼마냐 하면은 육십팔억이 넘습니다. 그 중에 현금만 이십구억 달러입니다. 이십 달러 넘습니다. 그러면은 북한 핵개발에 최고 십육억, 아, 예, 십육억 달러가 들어가는데 우리가 지원해 준 건 두 정권에서만 약 칠십억 달러가 되는 겁니다. 그 뒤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에도 상당한 많은 그 돈을 지원했습니다만은 이건 뭐냐면 개성공단, 임금, 시설 유지 이런 돈이 에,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김대중 노무현 정권 때 엄청난 돈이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그, 그 속말로 이런 말이 있죠. 주머니 돈이 쌈지 돈이다. 돈이 주머니에 있던 쌈지 돈이 같은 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때 그 김대중 대통령은 우리가 지원했던 돈이 북한의 핵개발 자금으로 전용된 증거가 없다. 그러면 주머니 돈이 쌈지 돈이라 이겁니다. 돈은 같은 돈이라 이겁니다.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도 같은 말을 했습니다. 예, 이분들 말 보면 김대중 대통령은 뭐라 그랬습니까? 현금을 절대 준 적이 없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천 년 육일오 그 남북공동선언 발표하면서 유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이박 삼일 동안 그 북한에 그 체류하면서 회담을 했지 않습니까? 그 회담 대가로 사억 오천만 불을 산업은행을 통해서 국정원이 나서서 김정은은, 김, 당시 김정일 때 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것 때문에 나중 그 이 김대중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을 받았지만은 이게 뭐, 어? 결국 돈을 주고 산 평화상 아니냐 이런 지적도 없잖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노무현 대통령은 어땠습니까? 아, 김대중 대통령 그뿐만 아니라 북한은 절대 핵을 개발할 수도 없고 개발할 능력도 없고 핵을 개발하면 자기가 말리겠다고 그런 식으로까지 이야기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노무현 대통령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분은 북한 핵이, 문재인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 핵이 대남 공격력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뭐 다른 말로 체제 수호용이라고 그랬는데 방어용이라는 뜻입니다. 절대. 그럼 북한이 핵을 남한을 상대하지 않고 어디를 쏜단 말입니까? 이렇게 얘기했고, 북한 핵이 대남 공격용이라고 보는 일부 신문 보도 이거 엉터리다, 문제가 있다, 그렇게까지 공개적으로 말하신 분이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 어떻게 했습니까? 완전히 이분은 뭐 이게 뭐야 국제적인 사기꾼이 된 겁니다. 위장평화쇼를 일으킨 겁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의 기자회견 뭐 한 십 회 정도 됩니다. 북한의 김정은의 비핵화 의지가 확고하다. 이 말로 전 세계를 속였고 미국을 속였고 미국 가서 보증을 섰지 않습니까? 이런 사기적인 거를 가지고. 어? 그리고 마지막 그 퇴임할 때 그 신년 기자회견에서 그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팔 일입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북한이 말하는 비핵화란 것은 국제사회가 말하는 비핵화, 그건 뭡니까? 한반도 비핵화가 아니고 북한 비핵화랍니다. 그걸 말하는 것이다. 그 영어로는 씨브이아이디. 그렇죠? 이런 엉터리를 계속 엉터리만을 했습니다. 어? 뭐 앞서서 노무현 대통령은 뭐라 그랬습니까? 자기가 오 년 동안 전 세계를 다니면서 육십 회 동안 각국 정상들과 회담하면서 나는 북한의 입장에 있어서 북한의 대변인, 북한의 대언인을 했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 어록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핵을 저지하는 게 아니고 북한의 그 이 핵을 도운 사람들입니다. 이 참고로 이 한반도 비핵화란 건 그 이 북한이 강력히 주장하는 것으로 뭐냐 하면은 이 한반도에서 핵의 생산, 저장, 운반, 배치, 이동 이런 것을 막자는 겁니다. 그런데 그건 뭐냐? 다른 말로 좀 깊이 들어가면은 핵을 가진 미국, 핵을 가진 국가의 군대가 남한에 주둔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결국 한반도 비핵화란 건 주한미군 철수, 그 다음에 뭡니까? 한미동맹 해체로 이어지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우리 역대 대통령들은 한반도 비핵화를 뭡니까? 뭐 무슨 보검처럼 여기고 뭐 속말로 신주단지라 그러죠. 신주단지처럼 여겨왔습니다. 그리고 그게 맞고, 심지어 정동영 전 통일부 장관은 북한을 다녀와서 비핵화가 김일성의 유언이다. 완전히 거짓말입니다. 김일성이는 말이죠, 천구백팔십칠 년 영변 핵단지에 내려보낸 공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통일을 위해서 핵은 필수적이다. 핵으로 시작해서 핵으로 끝났다. 분명히. 그러니까 북한이 가진 핵 목적은 체제 소용이 있지만은 그보다 더 큰 대남 통일용입니다. 그런데 노무현 대통령 경우는 어? 북한의 핵개발이 대남 공격이 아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씨엔엔과 기자회견에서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 뭐 어떻게 됩니까? 이게 그래서 이 뭐 인터넷은 핵 개발의 원흉이 새 대통령, 그 다음에 뭐 이 뭐 이재명, 유시민, 뭐 이 송영길, 우상호, 정청래 뭐 여러 가지 뭐 있습니다만은 특히 이재명 지금 대표하고 추미애 전 대표, 법무장관 지냈죠. 전 대표였습니다. 민주당에. 뭐라 그랬습니까? 사드, 핵 공격을 막기 위한 사드는 이건 패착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사드를 그 저 미군의 사드 보유를 허용하는 것은, 한반도 배치를 허용하는 것은 패착이고, 어? 대한민국 국가역을 아주 망가뜨리는 이런 어? 몰상식이고 무식한 짓이고 패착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거 인터넷 가서 한번 검토를 해보십시오. 그런 분들이 추미애, 이재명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의 경우 내가 대통령이면 사드 당장 쫓아내겠다 그랬습니다. 사드가 뭡니까? 북한의 핵 위협에 대비한 그 아주 초보적인 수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성주까지 내려가서 난리를 피우고 얼마 전까지도 그 미군의 그 사드 본체가 그 성주 그 기지로 안전 그 설치가 못 되고, 어? 얼마 전에야 윤석열 정부 들어서야 그 배치가 됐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왜 우리가 지금까지 이런 그 이 그 엄청난 그 이 비용을 들여가면서 북한 핵을 도왔는가 참 반성해야 되고, 그리고 한 가지 좀 이 북한 핵에 대한 위협이 아주 그 국민들 사이에 없는 것 같아요. 이 여기 제가 뭐 자료에 첫 장에 있습니다만은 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당시 그 일본의 히로시마나 나가사키에 떨어진 아주 적은 그 용량의 핵폭탄입니다. 그 티엔티로는 뭐 만 오천 톤 정도인데 이 정도가 서울 용산 상공에 떨어지면요, 육십이만 명이 죽습니다. 엄청난 피해입니다. 그리고 일 킬로미터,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는 건물, 뭐 시멘트, 뭐 이런 거에 완전히 흙이 됩니다. 흔적이 없어집니다. 뭐 생명체는 빼도 못 치고 말이에요. 일 킬로미터. 주로 사대문 아닙니다. 사대문 안. 그런데 이게 옛날 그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이런 핵폭탄 정도가 이 정도인데 이보다 위력이 큰 거 떨어지면 어떻게 됐습니까? 아마 저 대전까지도 영향이 가서, 어, 육 개월 이내에 뭐 천만, 천오백만 가까이 죽는다는 그런 그 시뮬레이션도 있습니다. 지금 그 만 오천 톤 이건 미 그 국방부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어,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핵폭탄 하나 정도가 서울 상공에 떨어지면 육십이만이 죽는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다는 겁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심각한데도 이런 데에 대해서 상당히 그 심각성을 못 느끼고 우리 국민들이 좀 그 무감각한 거 아닌가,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결국 북한 핵 개발에는 그걸 자초한 것은 우리 대한민국 역대 정부였다, 뭐 이런 결론이고, 동시에 그에 따르는 소위 그 종북 좌파 세력이 있잖아요. 북한을 따라가는 모든 걸 그 북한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말이죠. 그런 세력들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 이런 그 핵 위협에 놓였고 엄청난 이런 그 이, 이 뭐야, 어? 대가를 치러야 될 이런 상황이 왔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